어, 지난번 시간에 이어서 사 장을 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 우리가 어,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는 과정에 대한 총체적인 내용을 살펴봤었죠. 대사 과정 중에서 거기 다양한 종류의 효소가 관여하고 있으며 또 결론적으로 어, 에이티피가 음, 무기상태, 유기상태에 따라서 어, 만들어진 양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까지 암시를 했었습니다. 그 다음 지금 사 장의 연속 문제에서는 테이삭병에 대한 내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오늘은 백십일 페이지에 어, 포도당 분, 포도당이 분해될 때 산소가 있을 때와 없을 때 어떻게 되는지, 어떤 차이가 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림을 먼저 한번 봐주기 바랍니다. 이 그림을요. 자, 이 그림을 보게 되면은 왼쪽은 무기성 대사, 오른쪽은 산소가 있는 유기성 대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무기성 대사는 자, 화학식을 보니까 어, 포도당 한 분자가 두 분자의 젖산으로 바뀌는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유기성 대사 같은 경우에는 포도당 한 분자와 여섯 분자의 산소가 만나서 여섯 분자의 이산화탄소와 여섯 분자의 물 분자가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고, 어, 왼쪽에 있는 무기성 대사 보게 되면은 포도당 한 분자가 무기성으로 대사가 되면은 단지 두 분자의 에이티피만 합성이 된다. 자, 이건 왜 그럴까요? 우리 해당 과정에서 초창기에 포도당에 인산기가 와서 붙는 과정에서 에이티피 두 개가 소비를 했죠. 그렇지만 그 하위 단계에서 네 개의 에이티피가 만들어졌어요. 그죠? 그럼으로 해서 어떻게 됐다? 에이티피가 네 개가 만들어졌지만은 두 개를 어, 소비했기 때문에 어, 두 분자의 에이티피가 만들어졌다는 것을 이 그림을 통해서 어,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엔에이디에이치 같은 경우에는 포도당 한 분자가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이것이 엔에이디에이치가 두 분자가 만들어지지만은 피루브산에서 이것이 젖산으로 가는 과정에서 이 분자가 소비되기 때문에 엔에이치 플러스에 대한 순이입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에 비해서 유기성 대사 같은 경우에는 표를 잘 정리해 놨죠. 그죠? 자, 엔에이디에이치 투가 해당 과정에서 두 개 생긴다. 그죠? 그래서 방금 언급했듯이 피루브산이 젖산으로 가거나 혹은 아세틸 코에로 갈 때 차이가 나는 거죠. 여기서는. 그렇죠? 여기서 엔에이디에이치 같은 경우에 어, 유기성 산소, 유기성 대사의 경우에는 피루브산이 아세틸 코에로 갈 때 예, 만들어진다. 두 분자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시트르산에서 또 여섯 분자가 만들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지난번 시간에 예, 배웠죠.
어, 시트르산에서는 하나, 둘, 세 개 있는데 왜 여섯 개입니까? 이거는 곱하기 이죠. 그죠? 두 분자의 피루브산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겁니다. 역시 피루브산에서 acetyl-CoA가 만들어질 때 하나가 나오지만은 포당 입장으로 봐서는 곱하기 이가 돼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엔에이디에이치 투가 또 시트르산에서 이것이 한 분자 만들어지지만 곱하기 이가 되어서 두 분자가 되겠고요. 순수한 에이티피의 입장으로 봐서는 어, 해당 과정이 똑같죠. 그렇지만 두 분자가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 시트르산 회로에서 아까 뭐가 만들어졌다 그랬죠? 지티피가 만들어지고 이 지티피에 있는 인산기가 에이티피로 가서 결론적으로 에이티피를 만들어내는 과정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 이산화탄소를 보니까 두 개, 네 개, 즉 제일 처음에 피루브산이 acetyl-CoA를 될 때 하나 나오죠. 그 다음 단계 시트르산 돌아갈 때도 나오고 그걸 총 여러분들 계산해 보면은 두 개, 네 개가 됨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럼 여기서 만들어진 엔에이디에이치와 에프에이디에이치 투는 고에너지 전자와 수소이온 형태로 전자 전달계에 전달이 되고요. 이 과정에 또 여섯 분자의 물 분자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그래서 전자전달계를 거치게 되면은 여섯 분자의 물 분자가 나오고 여섯 분자의 이산화탄소가 나오면서 서른 개 내지는 서른두 개의 에이티피가 나온다. 이거는 어, 미토콘드리아 밖에서 만들어지는 상황인, 즉 다시 말해서 어, 포당 해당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엔에이디에이치가 mitochondria 내부로 들어올 때 어떤 셔틀 시스템을 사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세 분자 에이티피를 만들어낼 수 있고 또 두 분자 에이티피를 만들어낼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에프에이디에이치 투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두 분자 에이티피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산술적으로 그냥 곱하기 삼으로 해서는 이 답이 나올 수는 없습니다. 어, 생화학에서 아마 여러분들이 이 얘기에 대해서 배웠을 거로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에 백십이 페이지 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백십이 페이지 이 그림은 무기성 대사와 유기성 대사와 무기성 대사를 지금 비교하는 거죠. 뭐 단순한 비교입니다. 그죠? 그래서 무기성 대사는 피루브산이 그냥 젖산으로 가는 상태. 근데 이거는 가역적이다. 그죠? 그 다음 유기성은 피루브산에서 acetyl-CoA로 가는 단계. 이거는 이 화살표에 하면은 비가역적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피루브산은 유기성 대사와 무기성 대사의 분기점에 해당한다는 것이 이 그림에서 보여주고자 하는 내용들입니다. 결국은 사 다시 오 밑에 보면 그런 말이, 그런 간단한 식이 나와 있어요. 피루브산이 젖산으로 가는 데는 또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젖산 탈수소 효소가 필요하다는 것이고, 자, 젖산 탈수소 효소가 젖산으로 될 때 뭐가, 뭐가 또 필요하다는 거예요. 엔에이디에이치 투가 필요하죠.
그래서 해당 과정에서 엔에이디에이치투가, 엔에이디에이치가 두 분자 만들어졌지만은 여기에서 다시 두 분자가 없어지죠. 왜? 피루브산 두 개가 만들어지고 이 두 개의 피루브산이 젖산으로 될 때 엔에이디에이치 두 분자를 소비하기 때문에 엔에이치, 어, 엔에이디에이치의 순유입과 순유출은 없다는 것을 이 식에서 다시 한번 여러분들이 어, 상기해 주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사 다시 육, 단백질은 세포의 기능을 위한 열쇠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생화학 시간이나 다른 그 어, 시간에서 배워서 알다시피 어, 디엔에이는 네 개의 그 염, 그 에이지티씨 네 개로 되어 있죠. 그죠? 자, 아미노산은 스무 개가 우리 인체 몸에서 단백질에서 발견되는 겁니다. 유전 물질이 디엔에이가 되기 위해서는 한 개의 뉴클레오타이드가 한 개의 아미노산을 가지고 올 수 없는 거예요. 왜 스무 가지나 되는데 네 가지밖에 경우가 안 되죠. 그래서 최소한 세 개가 하나의 유전자의 암호가 되어야 된다. 트리플 코드라 그러죠. 그러면은 육십사 가지의 경우의 수가 올 수도 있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론적으로 세 개의 뉴클레오타이드가 한 개의 아미노산을 코딩한다는 거, 이미 이제 그것이 다 밝혀졌죠. 육십사 개 중에서 세 개의 경우에는 더 이상 아미노산을 가져오지 마라라고 하는 stop codon이 되겠고, 또 하나의 아미노산은 여기서부터 아미노산 합성을 시작하시오 하는 개시 코돈이 있음을 이미 여러분들은 배운 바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 다시 십칠에 나타난 이 그림이죠. 자, 조금 전에 세 개의 어, 뉴클레오타이드가 하나의 아미노산을 코딩하기 때문에 중복성을 가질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 보니까 첫 번째 코돈, 두 번째 코돈, 세 번째 코돈이 나와 있는데, 자, 첫 번째든 두 번째든 세 번째든 전부 다 유유유가 올 확률이 있죠. 이럴 경우에는 페닐알라닌이 만들어져요. 근데 유유가 오면서 세 번째에 C가 올 수도 있겠죠. 이때도 페닐알라닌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즉 다시 말해서 하나의 아미노산에 최소한 중복성을 가질 수 있는 어, 유전자 암호가 배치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유에이에이, 유에이지, 유지에이는 여기서부터는 요 아미노산 코드가 오게 되면은 거기서부터는 단백질 합성이 더 이상 안 되는 stop codon이죠. 그에 비해서 에이유지는 뭐예요? 에이유지는 여기서부터 단백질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개시 코돈입니다. 이때 이제 메치오닌이라고 하는 아미노산이 여기에 제일 처음에 와서 달라붙게 됩니다.
이 메치오닌은 굉장히 독특한 아미노산인데, 자, 우리가 아미노산 중에서 황을 가지고 있는 아미노산이 어떤 게 있나요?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시스테인이 황을 가지고 있어요. 또 메치오닌에도 역시 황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이 메치오닌에 붙어 있는 황은 단백질 개시를 하고 나서는 더 이상 작용을 하지 않기 때문에 어, 황과 황이 결합하는 그 disulfide bond에는 어, 관여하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개시인자, 종결인자가 있고 나머지 육십 개는 스무 개의 아미노산을 암호화할 수 있는 중복성을 가진다는 것이 이 표에서 여러분들이 뭐 알 수 있는 내용들이고요. 자, 연속 문제를 한번 봅시다. 자, 데이비드와 사라가 이제 유전자 검사를 위해서 혈액을 채취했네요. 자, 혈액 속에는 다양한 종류의 그 혈구 세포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럼 어떤 세포를 이용해서 유전자 검사를 할까요? 적혈구? 적혈구는 아니죠. 적혈구는 이미, 이미 핵이 없는 상태예요. 성숙 적혈구가 되면은 핵은 사라지고 마이토콘드리아만 꽉 들어차 있는 산소 공급에만 특화된 세포가 적혈구죠. 그렇죠? 혈소판도 아니죠. 백혈구 같은 것들이 핵 안에 그 사람의 디엔에이를, 똑같은 디엔에이를 염색체 안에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그걸 채취하는 거예요. 그리고 혈액을 채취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중이다. 그래서 결과를 보기 위해 병원에 들렀네요. 자, 검사 결과 사라는 테이삭 유전자를 가지고 있지만 데이비드는 그렇지 않았다. 자, 확률이 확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자손들이 걸릴 확률이요. 따라서 이들의, 그들의 아이 중 일부는 사라처럼 보인자, 즉 질환 유전자를 보유할 수 있지만 증상은 나타나지 않겠죠. 그렇죠? 사라가 가지고 있는 열성과 그 다음에 데이비드는 다 우성을 가지고 있으니까 만날 확률이 오십 퍼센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들 자손들은 남녀를 떠나서 이거는 이제 성염색체에 있는 것이 아니고 상염색체에 있는 것이니까 남녀와 상관없이 나타나는 질환이에요, 이거는. 근데 오십 퍼센트는 보인자가 될 확률이 있다. 그렇지만 다행히도, 어, 테이삭 환자로서 태어나는 아기는 없다는 이 다행스러운 결과를 얻게 되네요. 자, 문제. 테이삭 유전자는 열성 유전자 테이라고 해서 T로 표현하네요. 우리 일반적으로 유전자를 표현할 때 단 하나의 그 영문 알파벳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성인 경우에는 대문자, 열성인 경우에는 소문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뭐 사람의 혈액형 같은 경우에는 각 우열이 없죠, 그죠? 우열이. 에이비가 없기, 에이비 같은 경우 우열이 없기 때문에 A, large A, large B를 쓰고, A와 B가 동시에 있을 때는 우열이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에이비형 이렇게 되는 것처럼요. 자, 열성형은 이렇게 T를 사용하고 있고요. 사라 같은 경우에는 한쪽은 열성이고 한쪽은 우성이니까 large T, small t 이렇게 표현합니다. 데이비드는 large T, large T로 되겠죠. 그죠? 자, 그 아이가 보인자의 확률은 여러분들이 뭐 이미 다 잘 알겠고요. 자, 백십삼 페이지 가운데 테라그래프 초록색 이 번 있는 부분 봅시다. 자, 유전자가 활성화되면은 전사 이런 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전령 알엔에이에 이제 디엔에이의 정보가 전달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전령 알엔에이에 있는 코돈에 따라서 아미노산을 운반해 주는 데 관여하는 것이 transfer 알엔에이고요. 단백질 합성이 일어나는 장소가 ribosome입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세 가지 종류의 알엔에이가 있어요. 디엔에이에서 유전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을 메신저 알엔에이, 엠알엔에이라고 그러고, 방금 언급했듯이 아미노산의 이동에 관계하는 알엔에이를 티알엔에이라고 그러고, ribosome에 구성되어 있는 구성 알엔에이가 ribosomal 알엔에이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일 번에서부터 오 번까지는 어떤 단백질의 합성이 나타날 때 나타나는 전 과정을 간단하게 설명하는 것입니다. 다음 페이지에 있는 그림 사 다시 십팔에서 이것을 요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사 다시 십팔을 봅시다. 위에가 이제 핵이에요. 그죠? 핵이고 가운데 핵공이 하나가 있어요. 핵공이 하나 있어요. 자, 유전자가 있습니다. 유전자가 어, 발현을 해서 어떤 단백질을 만들어야 되겠다. 이제 이런 어, 과정 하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유전자가 활성화되기 위해서는 그 유전자의 활성을 도와주는 또 인자가 있어야 돼요. 그 역시 마찬가지로 단백질이고, 이것들을 조절 단백질이라고 그러고, 이 조절 단백질은 활성을 촉진시키는 게 있겠고 활성을 억제시키는 게 있겠죠. 또 거기에는 굉장히 많은 인자들이 와서 또 같이 작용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엠알엔에이가 만들어지죠. 엠알엔에이가 촉진이 된다면 엠알엔에이가 만들어질 거예요. 자, 엠알엔에이가 만들어지게 되면은, 자, 엠알엔에이가 만들어지는 과정을 우리 전사라 그랬죠. 삼 번 보니까 엠알엔에이 가공이 있네요. 가공이. 이 가공이 뭐냐면은 엠알엔에이는, 아니 디엔에이는 단백질을 만들어내는데 관여하는 유전 정보가 들어가 있는데 불필요한 정보가 있어요. 필요 없는 정보. 그 단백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그 불필요한 정보도 엠알엔에이로 일단은 다 번역이 됩니다. 전사가 됩니다. 그 다음 전사가 된 다음에 그 중에서 불필요한 부분은 이렇게 잘라버리는 과정이에요. splicing 과정입니다. 그래서 선택적 이어 맞추기라는 말이 있어요. 선택적 이어 맞추기라는 말이 있고요.
그래서 만들어진 것을 성숙된 알엔에이, 가공된 엠알엔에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가공된 엠알엔에이는 세포질로 핵공을 통해 빠져나와요. 그런데 그 옆에 간섭이라는 말이 있어요. 간섭. Silencing 알엔에이. 자, 간섭 알엔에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이게 말 그대로 엠알엔에이가 단백질 합성하는 걸 못하도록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간섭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엠알엔에이가 더 이상 단백질 만드는 작용을 못하기 때문에 침묵, silent 상태로 빠지게 되는 거예요. 이는 굉장히 최근 들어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사이알엔에이, 엠알엔에이 침묵, 이 과정에 우리가 간섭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가공된 엠알엔에이가 세포질로 빠져나와요. 빠져나오게 되면 세포질 내에 있는 ribosome 알엔에이, 티알엔에이, 티알엔에이가 가진 아미노산 이런 걸 이용해서 단백질을 만들죠. 이 단백질이 세포질에서 만들어질 수도 있고 소포체에서도 만들어질 수 있겠죠. 이 단백질이 만들어지면은 이 단백질은 당이 와서 붙기도 하고 저끼리 이 차 결합, 삼 차 구조, 이 차 구조로 바뀌고 또 사 차 구조로 바뀌기도 하고, 즉 번역 후 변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접힘과 교차 반응, 그 다음에 작은 펩타이드로 또 불필요한 걸 잘라내고 성숙한 단백질을 만들어내기도 하고, 그게 당이 붙거나 지질이 붙거나 여러 가지 기가 붙거나 인산기가 붙거나 이렇게 하기도 하고, 또 사 차 구조를 형성하기 위해서 다량체로 조합이 되기도 하는 과정을 여기서 쭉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조금 전에 말한 알엔에이 간섭이라는 걸 한번 잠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엔에이 간섭. 어, 이거는 백십팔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인데, 백십팔 페이지에 나오는 내용인데, 먼저 여기서 한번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알엔에이 간섭이라고 하는 것은 안테네, 어, 알엔에이 interference라고 그래서 혹은 사이알엔에이, 알엔에이아이 이렇게 표현합니다. 알엔에이가 서열이 상보적인 타겟 알엔에이에 결합하여서, 즉 알엔에이는 한 가닥이잖아요. Single strand잖아요. 그 single strand에 이 엠알엔에이가 만들어진 알엔에이, 즉 간섭 현상을 나타낸 알엔에이가 붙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Single strand 알엔에이가 단백질을 만들어야 되는데 이 단백질을 못 만들게 되겠죠. 그래서 단백질 발현이, 즉 유전자 발현이 안 되는 거예요. 이것을 발명, 이거, 이러한 사이알엔에이, 이런 간섭 알엔에이가 있다는 것을 발명한 사람이 옆에 있는, 밑에 있는 이 두 분입니다. 앤드루 파이어하고 크레익 멜로라고 하는 사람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자, 거기 보니까 마치 뭐 곤충이 하나 보이죠. 선충이라고 그러는데요.
어, 이걸 이용해서 이걸 밝힙니다. 이게 보면 C. elegans라 그러는 건데, 이거 실험에 굉장히 많이 사용되는 어, 도구로 활용을 많이 하는 어, 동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것을 처음 발견하고 그 역할을 규명함으로 해서 어, 이천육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습니다. 자, 이런 알엔에이 간섭은 알엔에이 바이러스 및 retrotransposon에 대해 세포를 방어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자, 우리가 바이러스가 알엔에이 바이러스가 있잖아요. 그럼 알엔에이 바이러스가 들어오게 되면은 바이러스 자체가 감염이 될 때, infection 될 때 바이러스가 가지고 있는 유전자 알엔에이가 들어오게 되죠. 그 알엔에이가 가서 간섭하면 어떻게 될까요? 바이러스 감염이 되더라도 알엔에이가 작동을 못하면은 바이러스 단백질이 안 만들어지겠죠. 감염 효과가 떨어지는 거예요. 감염에 대해서 세포를 방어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retrotransposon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 retrotransposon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지금 제가 예를, 예를 들어 놨는데 디엔에이로 시작하여서 알엔에이의 중간 단계를 거쳐서 다시 디엔에이로 역전사되는 과정을 필수적으로 사용하는 유전자를 우리가 transposon이라고 해요. Retrotransposon. Retro. 거꾸로 사용한다 이 말이죠. 레트로바이러스, 알엔에이 바이러스를 레트로바이러스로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역전사 과정을, 과정을 강조하고 디엔에이 transposon과 구별하기 위해서, transposon이라는 것은 트랜스가 옮겨 다닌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유전자예요. 이것을 구별하기 위해서 거꾸로 역이라고 하는 의미를 지닌 레트로라고 하는 접두어를 붙인 거예요. Transposon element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우리 염색체에 가만히 있지 않고 막 온 염색체를 돌아다니는 그런 이상한 또 유전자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기회 되면 말씀드리기로 하고요. 많은 진핵생물들의 genome에 retrotransposon이 존재합니다. 특히 식물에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식물이 꽃이 뭐 화려하게 바뀐다든지 이런 연구에 굉장히 사용을 많이 하고 있어요. 개량할 때. 그 다음에 핵 디엔에이의 중요한 구성 요소여서 예를 들어서 옥수수 지놈의 경우에 retro, retrotransposon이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이 먹는 옥수수는 다 옥수수 알이 노란색으로 똑같죠. 시골에 가면 옛날 옥수수 색깔이 어때요? 옥수수 나달마다 색깔이 다 다르고 또 하나의 알도 색깔이 막 달라요. 그게 뭐냐면은 옥수수 색깔을 결정하는 유전자가 transposon이라 해가지고 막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돌아다니다가 어느 쪽에 박혀서 유전자 발현 하나에 따라 가지고 색깔이 막 지 마음대로 나타나요. 이런 게 바로 대표적인 transposon element, retrotransposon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람의 경우에도 약 사십이 퍼센트가 이걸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진화 과정 동안에 왜 이 사람한테 이렇게 많은 retrotransposon이 들어왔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해석이 분분합니다. 그에 대해서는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뒤에 나와 있는 내용들, 단백질이 만들어지고 하는 이런 내용들은 시간 관계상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십팔 페이지에 있는 그 자주빛 피투니아 부분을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봐 주십시오. 이게 바로 어, 알엔에이 아이, 알엔에이 간섭에 의한 것입니다. 뭐 최근 들어서 바이러스 백신을 조절하기 위해서 알엔에이 백신이 막 나오고 하는데 큰 기여를 한 선행 연구가 바로 이런 연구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COVID 바이러스를 하기 위해서 화이자 같은 경우에는 알엔에이 백신을 만들어내잖아요. 이게 바로 이런 연구의 성과에 의해서 최근 들어서 이제 백신 개발까지 나오게 된 경우가 되겠습니다. 물론 약간의 그 어떤 프로토콜은 좀 다르지만요. 알엔에이는 디엔에이보다도 굉장히 unstable하기 때문에 그런 종류의 바이러스는 마이너스 칠십 내지 마이너스 팔십 도 deep freezer에 보관하는 것은 뭐 당연한 이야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단백질의 뭐 보존, 접힘, 교차결합 이런 건 생화학 시간에 여러분들이 배웠다고 생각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백십구 페이지에 있는 테이삭병에 대한 결론을 여러분들 한번 정의를 내려주시고, 백이십 페이지에 보게 되면은 어, 요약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좀 내가 이 챕터를 빨리빨리 넘어갔기 때문에 이걸 한 번 더 좀 봐주기 바랍니다. 자, 이 장의 주요 주제는 생물계의 에너지다 이런 말이 있고요. 이 에너지가 어떻게 생성되고 전달하는지 우리 배웠어요. 그죠? 그 다음에 지방, 글리코젠과 같은 거대 생체로 저장이 되겠고요. 결국은 이제 저장된다는 것은 필요할 때 대사 과정을 통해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저장이 되겠죠. 이 과정은 아까 이 챕터 제일 시작할 때 어, 양이 많기 때문에 생략하고 이 요약으로 대신하고자 생략했던 겁니다. 그럼 추출된 에너지는 일시적으로 에이티피의 고에너지 인산 결합에 저장이 된다. 우리가 이제 에이티피 만드는 과정이죠. 에너지가 필요한 생체 반응의 반응과 과정은 바로 이 에이티피를 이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 장에서 다루고 있는 또 다른 주제는 다양한 종류의 구조 기능 관계인 분자의 상호작용과 구획화. 이것도 사실은 교과서에서 굉장히 많이 언급을 했는데 이 말로 대신합니다. 분자의 상호작용은 적절한 형태로 접힘 과정이 필수적인 단백질의 기능, 효소, 기질과 또 결합할 수 있게 하는 작용이기도 하고요. 효소는 세포 내 고립화, 구획화되어 있다 이야기했고요. 자, 우리가 에너지 만들어내는데 관여하는 에이티피 합성에 관여하는 것은 mitochondria. 그걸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본 거고요. 또 lysosome도 몇 번 몇 번 이야기가 나왔었죠.
구획화 이야기를 하고 있고, 방금 언급했듯이 일례로 해당 과정은 피루브산이 젖산으로 전환되는 무기성 대사 과정이며 이것을 세포실에 나왔었죠. 그에 비해서 시트르산 회로는 mitochondria 안에서 일어나죠. 그 다음에 기질이 미토콘드리아 막을 또 통과되어서 운반해야 된다. 이런 경우 우리가 어, 도립화 혹은 구획화 이런 표현을 쓰고요. 그 다음 생물계에서 에너지, 뭐 우리가 뭐 운동 에너지 이런 이야기 했고요. 화학 반응, 이화 반응과 동화 반응으로 나눈다. 그래서 활성화 에너지 개념을 이야기했고요. 가역 반응에 대한 정의를 내렸고, 에너지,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는 데 관여하는 것이 결국 효소고, 효소는 여러 가지 외부 요인에서 활성도에 영향을 받고 있고, 반응이 끝나도 변하지 않는 것, 또 리간드를 가지고 있고, 또 효소가 작용하기 위해서는 조인자가 필요하다 이런 말을 배웠고요. 또 결합에 관계되는 내용 아웃라인 살펴봤었고요. 그 다음 대사 부분까지 해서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생화학 시간에 배웠던 것과 다른 과목 시간에 배웠던 것들이 많이 중첩되어 있기 때문에 에, 여러분들이 여기까지는 크게 어려움이 없이 이해를 했으리라 생각합니다. 어, 오늘로 이걸로 어, 사 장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오 장 막의 역동성 부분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